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어, 출전 선수 top 십일을 할 거고요. 어, 그래서 보면 여기 공격수를 좀 보니까 배지현 선수, 주민규 선수, 그리고 오세훈 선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맞춰놨고, 미들은 또 손흥민, 황희찬은 영국에서 뛰고 있고 이강인은 프랑스에서 잘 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명을 맞춰놨고, 근데 수비 라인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김영권 선수도 없고 김민재 선수도 없더라고요. 저, 거기 목록에. 그래서 여기 조유민하고 허창민 선수가 어, 해외파여서 여기 중앙에 맞춰놨고, 김진수는 전북이라서 일단 이쪽, 그리고 이쪽이 또 명문 어, K리그 구단이어가지고 이쪽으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어, 후보 선수 아홉 명, 이 아홉 명이에요, 아홉 명. 예. 아홉 명이에요, 아홉 명. 보자면은 어, 여기가 이제 미들 정우영 선수, 이재현 선수, 홍현석 선수, 황인범 선수 이렇게 맞춰놨고요. 그리고 또 수비는 네 명 이렇게 황재현 선수, 최준 선수, 권경원 선수, 박승우 선수, 여기 보면 손봉근 선수 이렇게 맞춰놨고, 위에 보시다시피 골키퍼는 역시나 빅현우, 음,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자면은 어, 에프더블유 공격수는 이렇게 세 명밖에 없고, 여기 세, 이 두 명은 어, 해외파고요. 여기는 울산 저번에 뛰었던 주민규 선수입니다. 그리고 미들에서는 어, 박용우 선수하고 엄홍도 선수는 저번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이분들을 제외했어요. 제외했어요. 그래서 보자면은 그래서 그 출전 선수로는 손흥민 선수 토트넘에서 뛰고 있, 영국에 뛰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강인 선수 파리에 잘 뛰고 있고, 어, 황희찬도 그 영국에서 잘 뛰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했고, 그리고 또 미들에서 이 네 명은 또 해외파고, 그리고 또 이, 일단은 어 미들에서 네 명 일단은 어 후보를 맞춰놨고요. 어 저 선수 말고 후보 선수를 맞춰놨고, 그 다음에 이 여기 수비수가 별로 없어요. 요번에 김민재도 보면은 보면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조유민 선수하고 하창민 선수가 회합합니다. 예. 그래서 아마 잘할 것 같고, 그리고 좀 보자면 이명재가 울산이었어. 저번에 울산 잘했더라고요. 전북. 그래서 김진우 선수 뽑았었고요. 그래서 남은 선수들은 권경원, 권경원 선수, 최준 선수, 그리고 박승욱 선수, 어, 이명재, 이명재는 했구나, 내가. 어, 그래서 이 권경원, 최준, 황재원, 박승우 이렇게 네 명은 어, 출전 선, 어, 그 출전이 아니고 후보 선수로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골키퍼는, 골키퍼는 이렇게 송범근 선수, 그리고 어, 조현우 선수, 그리고 여기 요번에 황인재라는 선수가 또 들어왔다고 합니다. 예. 코치들 보자면 김도훈 감독, 김도훈 임시 감독 체제잖아요. 그래서 코치 박건하, 코치 최성용, 코치 조영형, 지케이 코치 양영민, 피지컬 코치 이재홍, 피지컬 코치 정영규라고 합니다. 예, 수비가 지금 없어요. 김리 선수도 안 왔고, 어, 여기 그래서 이렇게 뽑았습니다. 수비 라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